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SPX는 5096포인트로 마감을 하면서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시장이 작년 10월부터 랠리를 달리고 있고 신고가까지 돌파를 하면서 신고가 랠리로 이어지고 있죠. 아시겠지만 저는 계속 long view를 말씀드리면서 숏 포지션은 지양하라고 했어요. 실제로 포지션도 공격적으로 롱 포지션 진입 후 홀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지금도 view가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슬슬 경계를 해야 하지 않나 생각해요. 3대 지수와 반도체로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주봉이에요. QQQ는 올해 1월 중순에 돌파를 했지만 나스닥은 2021년 11월에 형성한 최고점 저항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저항 돌파한다면 나스닥에 상장된 모든 일반주가 모멘텀을 받을 수 있다고 봐요. QQQ는 나스닥 100을 추종하지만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수가 3,000개가 넘기 때문에 보다 광범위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다음 S&P 500의 주봉입니다. S&P 500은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어요. 다만 상승 추세 속에서 점점 좁아지며 거래되는 상승 쐐기형을 만들고 있다고 보이는데 이는 잠재적인 하락 가능성을 나타내는 역발상 패턴으로 분류가 됩니다. 상승 에너지가 줄고 있다는 거고 매도 압력이 증가되고 있기에 이런 형태의 패턴이 나와요. 다우도 S&P 500과 거의 동일한 상황이고요. 이번 주 증시 대응 전략에서 말씀드렸듯 5천선 이탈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지선뿐만 아니라 21선과 옵션 주요 포지션이 맞물리는 구간이라 3월 첫째 주까지는 5천선 지지 유효하다고 보고 있어요. 반도체 SOXX 주봉도 보시면 S&P 500과 마찬가지로 쐐기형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10월부터 상승폭인데 다우와 S&P 500의 2배 정도로 모멘텀이 매우 좋은 상황이에요. 어제는 엔비디아가 800달러 선을 돌파하지 못했음에도 AMD와 SMCI 중심으로 섹터 내 강한 순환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여기서 엔비디아가 800달러 선을 돌파한다면 추가적인 모멘텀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엔비디아 800달러 선 돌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3대 지수와 SOXX로 보여드리지만 모멘텀 살아있는 섹터들도 보면 10월 말부터 10주 이동평균선 이탈하지 않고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0주 이동평균선이나 일봉 기준으로 21선 이탈하면 비중 확실하게 줄여도 상관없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슬슬 성향에 따라 분할 익절 시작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시장 옵션 특이사항과 투자심리 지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잡힌 SPX의 감마 포지션 보시면 5100선에 가장 많은 물량이 잡혀 있어요. 풋월과 VT 레벨도 굉장히 촘촘하게 잡혀 있어서 강한 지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SPX 콜월은 2주 만에 5200으로 상향 조정되었고 VT 레벨은 5070, 풋월은 5040에 잡혀 있습니다. 이번 주 시장 복귀해보면 아주 작은 진폭으로 움직이면서 기간 조정을 받았어요. 어제 장 초반과 막판에 5100선 돌파를 시도했지만 약간 되돌림이 나오면서 마감한 상황입니다. 각 월별 옵션 만기에 따른 옵션 물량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3월 15일 동시 만기를 엄청난 수준의 콜감마가 잡혀 있습니다. 수치상으로 풋감마의 10배 이상의 콜감마가 배팅되어 있어요. 그만큼 옵션 시장에서는 여전히 bullish한 관점으로 증시를 보고 있다는 의미예요. 일전에 물량 언급드렸을 당시에도 최대가 7배에서 8배 수준이었는데 이처럼 10배가 넘는 물량은 거의 처음이라고 보입니다. 이제 3월로 넘어오면서 시장 3월 15일 선물 옵션 동시만기의 영향력은 극대화될 거예요. 옵션 시장 영향력이 이번 달도 크게 작용할 거라 보고 변동성 또한 매우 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옵션 체크가 중요할 것 같아요. 투자 심리 지표, VIX와 공포 탐욕 지수가 현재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VIX 일봉 보시면 주요 지지 13 부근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작년 12월부터 수차례 지지가 나왔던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지지선이며 이는 VIX가 추가 하방 압력을 받아도 하방은 어느 정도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VIX가 반등하면 증시는 상승 모멘텀을 이룰 수 있겠죠. 공포 탐욕 지수도 79 수준인데 이는 최근 3년 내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물론 지금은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있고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조금 다르게 볼 필요도 있겠지만 분명히 경계해야 하는 시기임은 자명하다고 보여요. 제가 작년 10월에 공포 탐욕 지수 극도의 공포 구간일 때 모두가 공포에 휩싸여서 매도할 때 매수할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은 그 반대로 모두가 탐욕에 찌들어 매수를 외칠 때 매도할 수 있는 이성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하면서 몸소 체험하셨겠지만 리스크는 언제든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요. 다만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항상 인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리스크 감수 성향에 따른 투자 목표와 전략을 다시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분산 투자와 분할 익절을 통한 리스크 관리 생각하고 있고 시장 보면서 대응할 생각입니다. 수익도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저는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전략 수립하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